아이, 참말로.
빨리 레벨을 통과해가지고.
<clears throat>
근데 그런 걸 또 받는 일도 또 레벨을 깨야지. 그러니까 레벨 못 깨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.
야, 씨, 갈수록 어려워져가지고 그냥 장난 아니다.
왠지 통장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.
얼랄라? 이 얘네들이 진짜 한 번씩 진짜 내 마음에 안 들게 이, 이 토리
배치?
아니 내 거기를 왜 그거 저기 한 게 아닌데 가서 그거를 죽이지?
아, 프로펠러 같은 경우요.
어.
설마 참 말썽이라니까요.
아니 내가 그걸 죽이라는 게 아닌데 가서 그걸 터트려. 뭐 이런
그런 적 엄청 많다.
심한 것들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그런 적 엄청.
아, 나 진짜 이게 되게 웃기네. 이럴 때 되게 짜증나지.
그냥 넘어가기 버튼이 있으면 좋겠다. 돈을 조금 더 그거 해도. 그냥 터뜨리자. 이것밖에 안 돼요. 이것밖에 안 돼. 극악의 난이도다. 슈퍼볼 하나 시작해야겠다. 이제 열 번씩 주네. 이거 원래 아이 부스터 빨인데.
음.
어흐라. 갑자기 백육십칠 원 사건. 빨간색밖에 안 보여.
열, 열다섯 번을 주네? 열다섯 번 주는 거 처음 봤어요.
야, 네가 열다섯 번 주기 전에 저기 하나 오지. 나 삼십다섯 번도 줘.
삼십다섯 번.
삼십오 번도 줘. 왠 줄 알아? 내가 막 안 사. 못 깨는데 막 내가 몇 번 했더라? 어마어마하게 그것만 하고 있잖아? 그러면 얘가 야, 알았어. 내가 삼십 번 줄게 해라. 그래.
삼십 번.
근데 내가 안 하고 버틸 때가 많지.
전 열다섯 번 주는데 열한 번 썼어요.
헐. 돈 써. 너도 그거 사는구나. 형들은 또 절대 돈은 또 돈으로는 안 사.
뭐 모으나, 모으는 게 취미니까.
음, 그런가 봐. 아니, 그게 뭔 재미냐고. 사람이 돈을 써야지. 게임을 풀어나가는 재미로 하는 거 아니야?
돈을 모으는 재미로 하는 것 같아요.
아니, 나는 풀어나가는 게 재밌어서 해.
저도, 저도 거드예요.
저도 거도는 무엇이요?
<laughs> 저 칠 등이에요, 칠 등. 처음으로 칠 등 했어요.
와, 열심히 한다니까 요즘.
근데 육 등을 못해요, 지금.
음,
여기 보세요. 육 승 칠십이예요. 이모 사 등인데. 큰 누나는 어쩔 수 없지만 사 등. 팀 보자, 이거. 요구 레벨이 영인데. 야, 저 육 등.
음, 많이 올랐네.
근데 이게 뭐예요?
뭐가?
갑자기 여기서 멈췄어요.
음, 모르지.
이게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
음, 그냥 도와주세요. 바로바로 해. 했다가 뭐 여기 뭐 부, 심 저게 뜨면은 그냥 바로 딱 벌써 도와줬잖아.
아, 진짜요?
그럼 당연하지. 내가 하고 있을 때 누가 이렇게 딱 떴어? 그럼 막 눌러줘.
제가 봤는데 이모 도움 횟수가 이백육십오던데.
응.
저는 육십육이고.
응. 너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주 들어올 수가 없어서 그러는 거고, 이모는 최대한 그냥 뭐 들어올 수 있을 때 다 들어와지니까 그건 다른 거지. 그지? 준서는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지만
시간대가 달라요.
그럼요. 넌 할 수 없는 시간대가 있으니까 그렇지. 잘하고 있는 거야.
근데 이모 큰 누나 잘 못 봤어요, 그동안?
못 봤지? 큰 누나 못, 음, 큰 누나 근데 언제 봤더라?
헐.
전에 못 보진 않았지. 얼마 전에 봤는데 언제 기억이 안 나네. 취직하고는 못 봤어.
그건 당연하지요.
당연해. 네.
취직하면 잘 못 보죠.
음, 그렇습니다. 취직하고 못 봤습니다.
정답, 정답. 해서 망망망망. 전 돈 써서 실패한 적은 없어요.
난 만 원. 두 번 썼는데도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.
에?
처음에 구백 원, 그 다음엔 천구백 원이야.
응? 응. 그 다음에요? 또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있어요.
어. 그 다음에 또 있어.
프로펠러랑 천구백 원.
내가 총 해가지고 오천팔백 원을 쓴 적이 있어. 한 게임을 풀려고.
어, 이 등 받았다. 스카이레이스.
오, 좋겠다.
하나, 둘, 셋.
오, 예.
예. 망치, 망치. 여명.
아, 나 진짜 미쳐. 나 부스터 필요한데.
이런 거 선물해주면 좋으려만.
그러니까 말이야.
저 이제 육십 개 다 돼가요.
너는 근데 왜 모으냐? 너 원래 그걸 안 모았잖아.
저도 이거 써요. 쓰는데 이렇게 많이 오는 거예요.
모은 거야?
뿌려요, 뿌려.
<laughs>
옛날이
이건 되지 말라는 판이네. 응?
그런 판이죠.
응.
아이템이 나온다고 해도 프로펠러고
전혀 안 나오고 서로 저기 해. 그치? 너도 알지? 이거는 야, 너는 못돼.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?
운, 운빨 같아요.
기분 나빠 죽겠어 그냥.
보석보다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은데. 이모 뱅크 아직도 나와요. 금고. 금고 나와요. 금고.
나와. 그 되게 늦게까지 나오나 봐.
내가 봤는데 로얄 리그에서도 나오던데요.
응. 그래. 되게 늦게까지 나와.
될 것 같아요? 안 될 것 같아요?
다섯 번 넘었어? 어, 힘, 힘들겠네.
안 될 것 같죠?
저, 저 도자기가 한 번에 안 깨지잖아.
빡세게 해야 돼요. 두 번.
어.
그게 좀 빡세죠.
음.
오! 한 번 남기고. 오! 빵 번 남기고 성공.
무슨 진짜? 야, 나 하라는 거네, 그러면. 어, 하라는 거야.
빵 번 남기고 성공이죠.
어, 하라는 거지. 어쩐 줄 알아? 어떨 때는 하지 말라는 때는 어떤 줄 알아? 응? 너 하지 말라 할 때가 언젠지 모르는구나.
알아요, 알아요. 이, 뭐냐, 그, 그냥,
다 했는데 한 개 남아있어.
예.
아, 열받지. 돈 쓰고 싶어 죽지.
그래서 저럴 때, 그럴 때 돈 써요.
아, 써?
예.
음.
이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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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곧 있으면 삼백 레벨. 한 번에 성공 이백구. 그 다음 팔십일 레벨은 한 번에 성공 못한 거네. 팔십일 레벨이. 근데 주간 콘테스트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다 보상 주면 좋겠다.
<laughs>
어, 이모, 이게.
재밌지. 나는 그렇게 막 터, 터지는 게 좋아서 이거 하는데.
맞아요, 맞. 나도, 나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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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맛있어요.
그래, 스트레스 해소되는 것 같잖아.
스트레스 해소, 스트레스 해소. 프로펠러가 슈, 슈퍼볼을 밟았는데요. 갑자기 왜 망치가 두 개나 됐지?
아이고, 이거 안 되네. 이거 어려운 애들 당연히 어떻게 안 틀리지?
티엔티는 빵빵 터져.
아니야, 이건 뭔데. 이거 보세요.
음.
한 번 남았어. 그럼 아이템을 써야지. 십 원으로 시작해서 가장 적게 벌었을 때가 몇 원 벌었어요? 저는 십 원 벌었어요.
<laughs> 나도 씹어본 적 있어.
많아요?
어, 모르겠어. 그게 뭐.
저는 한 다섯 번 정도.
그게 십 원인데 딱 십 원 벌어질 때가 있더라. 참말로.
영 번 남게 성공하고, 그리고 또 육십 개다! 이제 프로, 이제 로켓은 모아야겠다. 조만간.
하는데 이게 진도가 안 나가는 게 뭐가 없어. 자꾸 저, 저기도 없고. 그러니까는 뭐가 안 돼. 계속해서 뭐가. 지금 저기 아, 모아놓은 핫도그까지 써가지고 여덟 번 했는데 생명을 써갖고 여덟 번 했는데도 못 넘어가잖아. 그럼 어쩔 수 없어. 빠져나가야지. 안 되는 날은 안 되는데요. 아, 그리고 요, 요즘 계속해서 부스터고 뭐도 없어서 잘 안 돼.
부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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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스트. 부스트 없으면 못 살아. 이게 안 되네. 나도 오늘 이좀 해야겠다. 오늘 이천 원 잃었어요.
아! 어, 돈 좀 쓰시는데 오늘? 응? 코인 좀 쓰시는데?